며칠 전 아래층에서 김 여사와 함께 차를 마셨고 날씨도 쌀쌀했고 뜨거운 차를 한 모금 마시면서 입을 벌리고 탄식했다. 할머니, 제 나이에요. 푹 주무시는 게 최고죠. 그녀는 듣고 나서 웃음을 터뜨렸고 세상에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이 유쾌한 웃음 스타일. 저는 영원히 잠들어서 일어나지 못할까봐 두려워요. 이제 누가 귀찮게 해. 나는 웃기만 하고 더 이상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 나도 그 말을 그녀처럼 부드럽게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그녀가 어떻게 이해하겠습니까? 저처럼 육십오 세인데 저는 여유를 누려야 하는데 매일 밤 남편에게 요구받습니다. 너무 피곤해요. 정말 피곤해요. 심신이 피곤해요. 남편이 만질 때마다 저는 그냥 밀어내고 싶고 벽에 얼굴을 대고 자는 척하고 싶어요. 하지만 시치미 떼도 안 돼. 그는 또 잔소리하고 삐치고 또 으르렁거릴 거야. 제가 거절한 날들이 있었는데 그는 밤새도록 소파에 베개를 안고 누워 있었습니다. 다음 날 나한테 한마디도 안 했어. 마치 내가 큰 실수를 한 사람처럼. 나도 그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 아니고 수십 년 동안 함께 살았고 낯선 사람이 아니다. 하지만 저는 그냥 쉬고 싶고 편안한 밤을 보내고 싶을 뿐인데 그렇게 어렵네요. 사람들은 늙은 여자가 자동적으로 남편에 의해 방임된다고 생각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렇게 운이 좋은 것은 아니다. 저예요. 모든 사람이 제게 사랑하고 돌봐주는 남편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저만이 이해합니다. 답답할 정도로 집착하는 것입니다. 나는 아니오라고 말할 권리가 없다. 저는 거절할 권리가 없어요. 저는 제 몸에 대해 결정할 권리가 없어요. 나는 여러 번 내가 너무 엄격한가? 라고 자문했다. 내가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하지만 뒤돌아보니 제가 뭐가 잘못됐나요? 나 같은 육십오 세 여성은 여전히 힘들지 않니? 라고 말할 권리가 없는 것일까? 내가 하룻밤 푹 자고 싶다고 해서 삐치고 소외되고 이기적인 것처럼 행동할 만한가요? 젊었을 때 나는 늙으면 부부가 손을 잡고 걷고 함께 앉아서 티비를 보고 아플 때 서로를 돌보고 티비에서 노인 부부처럼 평화롭게 함께 늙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기억이 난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 나는 단지 지치고 속박당하고 무력감을 느낀다. 저는 더 이상 젊지 않아요. 나는 더 이상 논쟁하고 싶지 않고 더 이상 설명하고 싶지 않으며 더 이상 누구도 슬프게 하고 싶지 않다. 그런데 왜, 왜 이 나이에도 내가 참아야 하지? 왜 나는 아직 내 마음대로 살 권리가 없는 거죠? 차를 한 모금 유유히 들이키고 있는 김 여사를 쳐다보니 이상할 정도로 담담한 표정이었다. 아마도 나도 그녀처럼 되기를 바랄 것이다. 하지만 저는 그 소망이 제게는 아직 멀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제 남편인 칠십일 세의 김상호 씨는 은퇴한 지 오 년이 되었습니다. 전날에 출근할 때 그는 매우 바빴고 아침에 집을 나갔고 저녁에 돌아왔고 서둘러 식사를 하고 씻고 뉴스를 보면 잠이 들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부부 사이가 가까울 때도 있지만 그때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았고 그냥 정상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그는 은퇴 후 많은 자유시간을 낳았고 은퇴하는 남자의 여유는 아내가 집안일을 돕는 것도 아니고 아이들을 돌보는 것도 아닌 많은 귀찮은 일을 하는 것을 남편이 있는 사람이 이해할 수 있다. 그는 더 이상 할 일이 없어서 하루 종일 아내에게만 신경을 썼다. 나는 요리도 제안했고 청소도 상기시켰고 시장에 가서 조금 늦게 돌아오면 그의 얼굴이 길어졌다. 처음에는 아니야, 늙었어. 너무 한가해서 할 일이 없어서 그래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더 답답해졌다. 가장 심한 것은 저녁이다. 예전에는 책을 읽거나 영화를 보거나 뜨개질을 하는 것이 자유로웠던 저녁이 있었다. 이제 막 해질녘에 그는 묻기 시작했다. 혜자야, 샤워했어? 자자. 나는 듣고 몸서리를 쳤다. 그 느낌은 정말 불쾌했다. 마치 내가 더 이상 내가 아닌 그의 책임의 일부, 매일 해야 할 의무인 것처럼. 부부 이야기가 어느 순간 이렇게 정해진 일정이 되었는지 모르겠다. 어느 날 내가 말했다. 오늘은 허리가 좀 아파서 내일 봐요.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나를 째려보았다. 그날 밤 내내 그는 담요를 덮지 않고 등을 떼고 누워 있었다. 다음 날 아침 그는 평소처럼 나를 깨워 아침 식사를 시키지도 않았고 차를 마시고 싶지도 않냐고 묻지도 않았다. 그날 하루 종일 나는 죄인이 된 기분이었다. 나는 화가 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했다. 우리는 수십 년 동안 함께 살았는데 내가 피곤할 권리가 있을까? 거부권 없어요. 나는 늙으면 부부가 함께 평화롭게 살고 아니라 세월을 즐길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현실은 다르다. 저는 그런 평온함이 없어요. 나는 피곤하고 압박감 있고 긴 밤을 뒤척였다. 제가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하고 있는 건가요? 아니면 내가 너무 오래 참는 것에 익숙해서 지금 가장 간단한 것조차 감히 요구하지 못하기 때문일까? 나는 다른 할머니들을 잘 모르지만 나에게는 오랫동안 그것이 더 이상 흥미롭지 않았다. 젊은 날에 대한 기대와 열망은 이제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그냥 귀찮고 피곤해요. 하루 종일 집안일과 씨름하고 허리가 아프고 무릎이 아프고 저녁이 되면 그냥 푹 자고 싶다. 하지만 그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그냥 다음과 같이 생각했습니다. 부부는 늙었고 뭐가 아쉬워요. 뭐 정말 아쉬울 게 없죠. 하지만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을 억지로 해야 한다는 뜻은 아니잖아? 오후가 되지 않으면 그는 화를 낸다. 어린아이처럼 화를 내고 얼굴이 가벼워 하루 종일 나에게 말을 걸지 않는다. 식사도 조용했고 내가 무엇을 묻든 그냥 넘어가려고 했다. 그리고 내가 눈을 감고 넘어가면 그것은 의무를 수행하는 것 같다. 아무 감정도 없이 그냥 끝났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다 만들면 어떡해요? 그분은 잘 주무시고 저는 깨어 있습니다. 잠이 안 와요. 나는 거기에 누워 눈을 부릅뜨고 천장을 바라보았다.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버틸까? 나는 일련의 생각으로 머릿속이 맴돌았다. 제가 잘못했나요? 내가 너무 까칠한 거 아니야? 여자가 나처럼 고통받는 사람이 있나요? 나는 감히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한다. 아이들은 다 컸고 자신의 삶이 있고 엄마가 잠을 잘 자든 말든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다. 친구들도 말하기가 쉽지 않다. 남자들은 서로 더 이해하지 못한다. 알고 보니 마음속에 계속 간직하고 생각하면 할수록 더 답답했다. 때때로 나는 그에게 한 가지 질문만 하고 싶다. 나 자신을 위해 좀 살아도 될까요? 하지만 저는 그가 질문을 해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을 압니다. 제 친구들은 모일 때마다 웃으며 서로 경쟁합니다. 제 남편은 지금 하루 종일 뉴스만 보고 있고 가끔 산에 가고 저녁에 서로 잘 자라고 인사하고 각자 잠을 잔다. 부부는 늙었고 아무것도 만지지 않았다. 안 주봤다. 듣고 보니 한숨만 쉬고 웃기만 했다. 제 남편인 칠십일 세 김상호 씨는 오 년 동안 은퇴하고 신혼 때와 똑같이 요구한다는 것을 아무도 이해할 수 없다. 매일 밤은 야근과 같고 하루도 빠짐없이. 어느 날 나는 놀렸다. 할아버지는 뭘 그렇게 잘 드세요? 그는 웃었다. 지금 안 하면 언제까지 기다려요. 몇 년 뒤에 하고 싶어도 못할 것 같아. 말하기 부끄럽지만 늙은 남자의 사랑 스타일은 젊었을 때와 다르다. 열광하거나 애지중지하는 그런 타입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것은 거칠고 급하고 마치 내일 죽어서 제 시간에 할 수 없을까 봐 두려워하는 것 같다. 가끔 나는 사랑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만족하기 위해 집에 있는 베개와 같다고 느낀다. 어느 날 나는 너무 피곤하고 머리가 아프고 어깨가 아프고 솔직하게 말했다. 머리가 아파요. 하룻밤 자도 될까요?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등을 돌리고 한숨을 쉬었다. 아침에 아침밥도 안 차려주고 밥도 한 입 안 줘요. 나는 그에게 그 이야기를 물었고 그는 그냥 넘어가고 그의 얼굴은 흐뭇했다. 나는 당신이 화낼까봐 두렵지 않아요. 이 나이가 되면 누가 화낼지 두렵지 않다.
그러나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우리 집의 무겁고 침묵하는 분위기이다. 노부부는 함께 살면 새벽 안개처럼 가벼워야 한다. 이쪽은 밥이 지나갈 때마다 자갈을 삼킬 정도로 무겁다. 그리고 나서 나도 이해했다. 안장하고 싶으면 그를 잘 대해야 한다. 그런데 오후에는 재미가 없잖아요. 그는 마치 중고품 검사처럼 나를 어둡게 만졌고 손은 차갑지만 무심코 옷을 벗고 바지를 내렸다. 나는 통나무처럼 가만히 누워 있었고 아무런 감정도 남아있지 않았다. 축축하고 질퍽한 느낌이 나를 오싹하게 했다. 일을 마치고 그는 코를 골았고 나는 뒤척였다. 천장을 보며 스스로에게 묻는다. 이게 내가 바라는 부부 생활이야? 나는 대담하게 그에게 물었다. 그만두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보셨나요? 나이가 이 나이인데 건강이 더 중요하죠. 그는 눈을 부라렸다. 살아있으면 사랑해야 한다. 늙은 척하면 안 돼. 듣고 창백해졌어요. 의무? 알고 보니 나는 아내가 아니고 동반자도 아니고 단지 그가 생리를 풀 수 있는 장소였다. 나는 많은 사람들이 노년에 여성들은 자유롭게 살고 자신을 위해 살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 왜 나는 조금도 자유롭지 않을까? 나는 꼭두각시처럼 살며 옆에 누워있는 남자의 본능적인 필요에 의해 조종한다. 저는 스물다섯 살이 아니라 예순다섯 살입니다. 나는 매일 밤 늦게 몰래 우고 피곤할 때보다 더 좋은 잠이 필요하다. 저도 궁금했습니다. 저만 이런 상황에 처했을까요? 아니면 밖에 있는 많은 노처녀들도 집이 무너지지 않도록 조용히 억울함을 삼키고 행복한 척하고 누워있을까? 모르겠어요. 나는 단지 내 몸이 이제 영혼이 없는 시체 같다는 것만 알고 내일 날이 밝기를 바랄 뿐이다. 한 번은 딸에게 한탄했다. 너희 아버지는 매일 밤 나를 괴롭힌다. 그는 앉아서 밥을 먹고 있었고 듣고 나서 얼굴을 찌푸렸다. 엄마도 이해해줘야지. 아빠는 은퇴하셨고 집에서 하루 종일 할 일이 없는데 엄마는 아빠를 조금 우애도 괜찮으세요? 저는 목이 막혔어요. 저는 그에게 묻고 싶습니다. 어떤 오후죠? 얼마나 오후예요? 하지만 저는 침묵했고 어색하게 웃기만 했습니다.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 그는 내가 청소, 요리, 집안잡일에 대해 불평한다고 생각한다. 나는 감히 진실을 말할 수 없다. 내가 언급하는 고통은 밥과 물의 이야기가 아니라 매일 밤 내가 그냥 자고 싶을 때 남편은 나를 미치게 만드는 말을 뒤집고 만지고 속삭이는 것이라고 말할 수 없다. 한 번은 그에게 거칠게 물었다. 이제 남자는 칠십 세인데 그렇게 센가요? 그는 웃음을 터뜨렸다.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 엄마.
그런데 왜 이상하게 물어봐요? 저는 다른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나는 아이에게 엄마가 여전히 의무로서 남편에게 요구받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할 수 없다. 나는 그에게 울고 싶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고 이 집에서 도망가고 싶고 웅크리고 눕지 않고 찢어진 인형처럼 견디고 싶은 밤이 있다고 말할 수 없다. 나는 아이들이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을 안다. 그들은 늙었다고 생각하면 건강, 병원, 손자만 걱정한다. 그들은 나처럼 육십오 세 여성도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고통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들은 여성이 나이가 들면 몸이 변하고 감정이 변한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한다. 그것은 더 이상 기쁨이 아니라 강박관념이 되었다. 고통, 불쾌, 피로 나는 더 이상 승화가 보이지 않는다. 그러나 그는 달랐다. 그는 아직도 나를 서른, 마흔 살 때와 같다고 생각한다. 그는 내가 변했다는 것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다. 내 친구들, 일찍 죽은 남편도 있고 이혼한 남편도 있고 누구는 아무에게도 괴롭힘을 당하지 않고 안락한 삶에 행복합니다. 나는 매일 밤 남편의 발소리가 침대 곁으로 다가오는 것이 두렵다고 그들에게 말할 수 없었다. 제 딸에게도 감히 말할 수 없어요. 그는 아직 어리고 부부 일은 사랑이고 유대감이라고 생각한다. 그는 이해하지 못했고 결혼이 너무 길어서 사랑은 단지 묶인 끈일 뿐이고 사람들은 서로를 다치게 하지 않기 위해 억지로 노력해야 한다. 그는 내가 축복받고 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는 몰랐습니다. 저는 그저 평화롭게 잠을 자고 싶었습니다. 눈을 감은 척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만질 때마다 숨을 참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이걸 얼마나 더 참아야 할지 정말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나는 이러한 것들을 여전히 부부 행복이라고 부를지 모르겠다. 사랑인가요? 아니면 그냥 오래된 습관인가요? 공허한 게 무서워서 하는 거고 떨어져 있는 게 무서워서 하는 거고 아무 감정도 없어요. 젊은 날 나는 섹스하는 것이 결혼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했다. 그것은 두 부부를 더 가깝게 유지하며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한다. 하지만 지금 이 나이에 저는 더 이상 그것이 유대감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는 단지 그것을 의무, 해야 할 일, 아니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으로 보았다. 나는 계속 궁금했다. 육십오 세 여성은 언제까지 남편을 응대하려고 노력해야 합니까? 평생을 살면서 거절할 권리가 없습니까? 아내가 되는 것은 아이부터 노인까지 끝이 없는 봉사해야 합니까? 어느 날 밤, 그가 푹 자고 난 후 저는 그곳에 누워서 눈을 부릅뜨고 천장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눈물이 그냥 흘렀어요. 아무도 강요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나 자신을 강요한다. 나는 궁금했다. 왜 나는 계속 버틸까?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인가요? 아니면 외로움을 두려워하기 때문인가요? 모르겠어요. 나는 단지 여성이 늙었고 누가 춥고 허전하게 혼자 누워있고 싶어 하는지 알고 있을 뿐이다. 나는 다른 아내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 그들의 남편은 더 이상 힘이 없고 그들은 외로움, 남편에게 안기는 느낌을 기억하기 때문에 한탄한다. 저는 반대로 조용한 잠을 자고 싶을 뿐 남편을 감히 밀어내지 못합니다. 내가 거절하면 그는 조용히 나를 떠날 것이고 더 이상 나를 안아주지 않을 것이고 더 이상 나를 필요로 하지 않을까 두렵다. 알고 보니 나는 그냥 가만히 누워 있었고 눈을 감고 있었다. 하지만 나는 계속 궁금했다. 만약 내가 언젠가 더 이상 힘이 없다면 그는 나를 사랑할까? 내가 쓸모없는 할머니라고 말할까? 모르겠어요. 나는 감히 묻지 못했다. 여자가 늙었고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본 사람 있나요? 좋은 잠일까요? 아니면 아내의 피곤을 이해해 주는 남편일까요? 여자가 젊을 때 남편을 돌봐야 하고 늙을 때까지 남편을 슬프게 하지 않도록 걱정해야 한다고 생각해 본 사람이 있나요? 그럼 자신을 돌볼 시간이 언제 있나요? 어떤 나이든 여성이 아니오라고 말할 권리가 있고 자신이 원하는 작은 것을 지킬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 본 사람이 있나요? 아니면 평생 동안 나는 여전히 아내일 뿐이고 실제로 나 자신이 한 적이 없는 것일까? 이 이야기가 당신이 아는 누구와 닮았다고 생각하세요? 본인인가요? 저요? 우리 주위에 있는 노처녀들이죠. 모두가 그 루프에 갇혀있죠? 생각해보세요. 누가 감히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매일 밤 남편에게 시달리고 피곤해 죽겠는데 감히 거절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감히 사람들 사이에 앉아 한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어. 우리 여성들은 인내하고 가족의 행복을 지켜야 하고 남편을 배려해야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하기 때문이다. 오라는 단어는 부드럽게 들리지만 때로는 어린 시절부터 먼 땅까지 어깨에 부담이 된다. 그러나 누가 누가 아내를 기쁘게 해줄까? 라고 반문했다. 늙은 여성이 휴식을 취하고 원하는 삶의 방식을 선택할 권리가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나는 불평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이야기를 했다. 제 옆에 조용히 살고 있는 여자 중에 저와 같은 사람이 몇 명이나 있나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매일 밤 눈을 감고 누워서 모든 것이 빨리 지나가기를 바라나요? 원하신다면 다음 날 김 여사님, 최 여사님도 말씀드렸다. 모든 여자는 자신의 고통 스타일이지만 듣고 나서 그냥 웃고 눈물 흘리고 싶다. 육십 년대부터 과부였던 김 씨는 자유로울 줄 알았는데 아이들이 할머니를 손주 돌보러 데려갈 줄 누가 알았겠어요? 하루 종일 숨이 차서 피곤하고 저녁까지 질책받았어요. 엄마, 왜 자꾸 울어? 그녀의 남편인 최 씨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지만 하루 종일 집에 앉아 있었고 티비 리모컨까지 그녀를 도와달라고 강요했고 그녀가 가정부인 것처럼 심부름을 시켰습니다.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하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아무도 자신을 위해 살 수 없습니다. 그러니 기다려요. 제가 다 얘기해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루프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니면 평생 눈을 감아야 할까요?